얼굴 아주 빵빵하군요, 아침이라. 카메라를 보라 했어. 카메라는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눈이 지금 여기 보고 있어요.
오늘도 화이팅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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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今日もお疲れ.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내가 나오는
<laughs> 뒤, 뒤태는 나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옷은 나왔죠? 모른 척하면 되지 않을까?
말, 여기다 적어놔야겠다. M, M 페이지 인. 이렇게. 얘는 퇴근!
퇴근!
오츠카레. 뭘 먹으러 가는 거죠, 저희는?
아마 고기?
타분 니쿠 하이.
단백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녕.
이따 다키마스.
<laughs> 왜냐면 이미 찍어서 두 번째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의 멋있는 부장님이십니다. 세상에 이런 부장님 없으시죠? 저희는 있습니다. 부럽죠? 짜잔. <laughs> 모자이크 하는 법 모르시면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정이는?
저는 요거 하나요.
반만?
예. 나는 스테이크.
아,
필요했으니까 일단 찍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이러면서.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여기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음식 보여줬으니까. 음. 아이, 맛있다. 이건 거죠.
주세요.
음. 음. 편하게 먹기.
먹었으니까 내일부터 운동해야지.
오연완.
오연환. 오, 오늘 하루 완. 아, 모르겠네.
괜찮네?
편하게 가고 싶은데 자꾸 재밌는 거 하면은 얘가
이런 건 찍어야지. 유성이
뭐라는 줄 알아요? 저보고, 저보고 뭐 닮았대요. 좋은 거 아닐 건 알았지만 뭐 닮았다 했죠?
불량식.
추잉 버블인가?
<laughs>
최민식.
재밌지?
창을 앞에 덩치 큰 외국인 네 분 가십니다. <laughs> 아주 가까이 있는데 한석규.
고마이 한석규.
허, 허, 허.
어, 어떻게 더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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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봤어. 그래서 아주 별로입니다.
이거는 저희의 찌라시입니다. 공연이 아주 많죠? 살려 곧 공연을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열심히 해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어이.
오와리마스. 끝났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공연 끝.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끝. 집 갈려 했는데 또 연습해야 돼서 <laughs> 오늘도 아브라소바디.
생각, 생각이 바뀌었지.
좋습니다.
아바소가 진짜 맛있어.
치킨이 제일 짱입니다.
<laughs>
그렇다면 안녕. 오랜만에 왔는데 또 웨이팅이네요.
자리가 있었는데 사라졌다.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있었는데 없어졌어.
머리 색깔이 마음에 듭니다. 아주. 빨리 밥이나 먹고 싶은데.
오늘 오늘도 빛나는 K에게 오늘 자빠졌대요.
대차게 자빠졌대요. 너무 크게 웃었어 얘.
<laughs> 너무 웃겼어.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어나려고 노력했는지 알아?
근데 무슨 오리 오리 뒤집어진 것 마냥.
오리가 뒤집어졌다니. 너무하다.
예뻐.
持ち帰りでお願いします。
좋습니다. 오연완. 저희가 지금 준비하는 게 무엇이죠? 미, 할, 예, 예. 楽しみ楽しみしてください. 기대해 주세요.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아니, 기대 조금만 해주세요. 부끄러우니까. 안녕. 오늘의 퇴근 시간은 열두 시 칠 분. 퇴근 룩. 직장인 vibe. 안 돼! 안 돼! 나 빨리 갈게. 오늘의 출근곡 겨울잠. 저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음, 머리가 아직 길고 이걸 먹겠습니다. 신기하지?
맛있.
패딩을 사랑하는 케이씨 얼굴이 부어있네요.
아니야.
밝아져라 얍. 네, 머리가 망했네요. 어차피 땀에 젖을 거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간맞대. 땀이 많이 나네요. 모두 불이 꺼졌습니다. 저는 귀촌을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끝이 났습니다.
들어있구나 이게.
음.
착한 줄 알고 억지로 게이를 찾자. 그래. 준호야 일로 와봐. 왜? 여기 봐봐. 저 제가 여기서 제일 나이가 많은데 저보다 이제 형이 한 세 살 많으니까. 아, 말을 인디아나 존스에 보면은 고대 유적인데 옛날 사람들이 마음대로 만든 동상 같은 거 알지? 하나씩 이렇게 덩어리 더미를 하나씩 가지니까 음.
자, 그럼 요게 나왔다. 지휘자는 우리가 respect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좌식이라 좀 힘드니까 만세로 바꿔 뭘 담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넘겨드리는 거죠. 음. 그럼 지방관은 우리의 상인들의 말을 믿고 그냥 받을 수도 있고 너 이 자식 밀수를 하고 있구나 하고 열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과 다섯 장 하고 다섯 장을 넣어. 한 종류만 얘기할 수 있어요. 이 네 가지 중에. 음. 뭐 닭 세 마리, 음. 뭐 치즈 세 개 이런 식으로. 근데 안 넣을 수도 있다는 소리야. 음. 빨간 내가 마이너스 점수를 먹어. 오케이, 오케이. 이 카드 아래 써 있는 만큼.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맞췄어. 그럼 오존이 나한테 그만큼 돈을 이렇게 주.
생존을 위한 방법이야. 오늘 선물 받았으니까 사장님께. 눈이 다 지워졌습니다, 거의. 어떻게 퇴근을 좀 해볼까요? 좀 그렇게 생기긴 했네. 좀 뭔가.
지금 시간
몇 시죠?
열두 시 오십구 분.
와우. 한 시 일 분 퇴근입니다. 물론 여기서요. 집 가면 더 걸리겠죠. 말을 못했거든. 근데 이것도 못 쓸 수도 있어. 얼굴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아니야, 넌 잘생겼어. 자신감을 가져.
K가 진짜 나쁜 게 뭔 줄 알아요? 헛된 꿈을 꾸게 한다니까요, 자꾸.
아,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런 말을 해요. 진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이거 좀 아니고 누가 들어도 아니 너무 못했는데 하잖아요.
너 잘하잖아.
근데 경택이한테 가면은 경택이 맨날 아니 아니 가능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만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진짜 너 괜찮아. 너 뭐, 너 멋진 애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막, 이- 막 이래. 그러면 나는 거기서 어, 그런가? <laughs> 할만한가? 또 하게 되더라고.
용기를 복, 북돋아 주는 거지, 내가.
용기가 아니라 그거는 그냥 책임전가 수준이야.
<laughs> 그거 <laughs> 아이, 그 정도 아니지.
사실 방금 그 사람 있었잖아.
응.
부끄러워서 끌 뻔했어.
아이, 안녕.
안녕. 안녕 나의 브이로그. 또 할진 모르겠어. 안녕. 현재 시간 두 시에 먹는 야식.